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화요일 매일경제 일면 기사입니다. 일본 스가 시대 개막, 아베 시즌 투 예고. 스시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이 자민당 신임 총재로 선출되면서 사실상 새 총리로 확정됐다. 십육 일 임시국회에서 열리는 지명선거를 거쳐 아베 신조 총리의 뒤를 잇는 신임 총리로 확정되면 일본에서 본격적인 스가 시대가 막을 열게 된다. 스가 신임 총재는 십사 일 도쿄의 호텔에서 열린 자민당 양원총원에서 전체 유효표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백칠십칠 표를 얻으며 압도적인 일 위로 당선됐다. 기시다 후미오 자민당 정조회장이 여든아홉 표로 이 위를 기록했으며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은 예순여덟 표를 얻었다. 스가 총재는 당선 후 연설을 통해 코로나십구 확산이라는 국난 속에서 정치의 공백은 있을 수 없다며 위기를 넘어 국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아베 총리가 추진해온 정책을 계승하고 진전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이것이 저의 사명이라고 인식하고 있으며 국민을 위해 일하는 내각을 만들겠다고 밝혔다. 스가 총재는 십육 일 총리로 확정되자마자 새 내각을 꾸릴 예정이다. 스가 총재의 임기는 아베 총리의 잔여 임기인 내년 구월 말까지다. 지난달 이십팔 일 아베 총리의 갑작스러운 사임과 함께 치러진 이번 총재 선거에서 자민당 주요 파벌들이 일찌감치 지지를 선언하면서 스가 대세론을 굳힌 상황이었다. 한일 관계나 아베노믹스를 비롯한 일본의 주요 정책에서는 변화가 없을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관측이다. 스가 총재가 그동안 강제징용 배상 판결과 관련해 국제법 위반 상황이며 한국 정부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해온 점을 고려하면 단기간 내에 한일 관계 돌파구가 마련될 가능성은 높지 않다. 납치 문제 담당 대신을 겸임하고 있는 스가 총재는 이날도 납북 피해자 지원단체 브로치를 달고 있을 정도로 북한에 대해선 강경론을 펴왔다. 파벌에도 속하지 않고 세습의원 출신도 아닌 스가 총재는 밑바닥부터 자신의 실력으로 현재 위치에 올라선 자수성가형이다. 아베 총리 이 차 집권기인 칠 년 팔 개월 동안 관방장관으로 일하며 내치를 총괄해왔다. 스가 총재의 앞날은 코로나십구, 도쿄올림픽, 미국, 대, 미국 대선, 미중 갈등을 비롯해 불안한 국제정세 등 녹록지 않다.
한편 본격적인 스가 시대의 개막과 함께 세간의 관심은 중의원 해산 시점에 쏠리고 있다. 스가 총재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국민의 뜻은 코로나십구 종식과 경제 회복에 집중하라는 것이라고 말했다.